음, 하나님의 은혜로 훈련을 오게 되었고요. 평소에 교회에서 교육을 많이 받고 전도 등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훈련을 와서 보니 사영리 암송과 가재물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어렵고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 기도, 전도를 매일매일 실천하는 것이 저에게는 큰 무게였고 다른 사람을 전도하는 것보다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가치관으로 살았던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성령 인도를 받겠다는 것이 정말 되어지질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잘못된 것으로 각인되고 체질 뿌리, 뿌리 내린 것들을 하루아침에 바꾸려고 하니까 오히려 무기력과 무능력, 무관심으로 나를 압박해 왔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음과 생각을 통해 사단은 너는 지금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는 거야. 그것 한다고 너가 달라질 수 있겠니? 등 많은 갈등으로 어차피 지나가는 시간 다른 것에 집중하며 살라고 수많은 속삭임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순원들과 간사님들의 격려와 기도는 나에게 오뚜기처럼 다시 해야 할 이유만을 찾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전도와 순모임 훈련을 통해서 비비비의 핵심 가치를 듣는 순간 아, 내가 찾고 있는 갈망하는 만인 제사장으로서 local church와 parachurch의 시스템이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곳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남을 자, 남길 자, 남을 자를 구체적으로 숨겨놓으신 영적 사, 사관학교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전도를 통해서 양육하게 된 직장 선배님과 새 생활의 시작을 나누면서 나의 영적 상태를 발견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과 중심 되신 그리스도가 무엇인지, 성경 말씀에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고 하신 노아 할아버지께 말씀하신 것이 결국 나를 위해 만들어주시는 방주였구나 라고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사영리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훈련을 신청했지만 이 훈련은 어, 나를 성장시키고 나의 진정한 삶이 무엇인가, 하루 스물네 시간의 영원한 시간 속에 어, 하루 스물네 시간과 또 영원한 시간인 이십오 시간을 향해 달려가는 나에게 변하지 않는 세 가지, 사람의 영혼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이것이 삶의 가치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BBB의 핵심 가치인 재생산하는 헌신된 일터 선교사를 양성하고 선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과 헌신의 삶을 실천하여 민족과 세계 복음화에 참여한다가 마음에 다가왔고 이렇게 살고 싶어졌습니다. 이번 훈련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훈련을 통, 어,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주님께서 주신 지상명령 말씀을 음, 지상명령을 생각하며 세계, 세계 비전을 읽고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에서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리라 하시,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어, 간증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